요것만 만져봐도 가품입니다. 이 위치에 사이즈가 들어가야지 이렇게 사이즈라고 써져 있으면 안 돼요. 이거는 뭐 자세히 볼 것도 없이 가품입니다.
요거는 가품입니다. 일단 안쪽 통솔 작업은 잘 돼 있는데 이런 식으로 바뀌지도 않고 버버리 서체가 요거랑 요거랑 일단 상이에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지는 않아요. 스톤 아일랜드는 일단 이건 가품이에요. 안라벨은 직조 라벨로 들어가 있고, 원래 정품 같은 경우에 뒷라벨은 이게 좀 약간 종인데 약간 고무 코팅돼 있는 그런 질감의 종이가 들어가 있어요. 이건 QR 안 찍어봐도 정품입니다. 아, 가품입니다. 톰 브라운은 정가품 볼 때 요것만 만져봐도 가품입니다. 이게 원래 도화지 같이 주름이 있는 약간 가죽도 아니고 종이, 도화지에 제일 비슷한 질감이 나고, 이 위치에 사이즈가 들어가야지 이렇게 사이즈라고 써져 있으면 안 돼요. 이거는 뭐 자세히 볼 것도 없이 가품입니다. 꼼데가르송이나 이런 거는 일단 로고 상태는 좋고, 그리고 간혹 보면 여기 가르송에 별 안 들어가 있는 게 있고, 이 꼼데만의 사이즈 서체가 있어요. 요거는 되게 좋아 보이는데, 그리고 요거는 정품입니다. 이렇게 도장 같은 경우에도 이제 프린팅 된 게 아니라 실제 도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정하지가 않아요. 삐뚤 게 많고 꼼데가르송. 그리고 여기 품번이 일단은 제일 중요한데, 제일 많이 쓴 게 AZT164나 뭐 요런 거 들어가 있으면 대부분 가품이고, 원래 정품 있는 모델이긴 한데 이게 L 사이즈, L 사이즈 이게 같아야 돼요. 기본적으로 상하가. 네, 얘는 안 찍어봐도 정품입니다. 품번 한번 쳐볼까요? AZT08. 같은 제품 나오죠. 요거는 정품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라벨 붙었던 자리 있잖아요. 이게 가품 만드는 곳에서도 요즘 이렇게 뭐 수입택이라고 해서 붙여서 나오기는 하는데, 요거는 원래 수입택이 붙어있던 자리인 거예요. 버버리 머플러는 쉬워요. 보통 우측 하단에 여기 9개 정 가운데 라벨이 요렇게 들어와야 되고, 얘는 가품입니다. 얘도 요게 요렇게 정 가운데 가야 돼요. 가품입니다. 라벨 색상은 가품이라도 얘가 좀 더 잘 만들었고, 그리고 요거는 울, 요것도 울이거든요. 근데 여기 캐시미어라고 적혀 있어요. 캐시미어는 훨씬 부드러워서 소재 자체도 잘못돼 있고, 정품은 버버리스가 90년대까지 썼는 버버리 라벨이거든요. 그래서 요즘 보면 막 정가품 보내도 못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뒤집으면 뭐 지금 요건 가품이라서 없는데 SAE 1, SAE 2, 숫자 2 뭐 이런 식으로 써져 있고, 뭐 비스코스나 특수한 애들은 뭐 16, 32 이런 번호도 들어있는 애들이 있어요. 있는데 가품입니다.
일단 얘는 가품입니다. 보통 요 정도면 정품이라고 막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버버리는 기본적으로 통솔 작업을 해요. 그래서 옆선에 요런 것들이 수선되는 게 아니면 보이면 안 돼요. 수선되는 제품일 수도 있어요. 그런 걸 확인하려면 오버록 쳤는 이게 보이면 안 돼요. 통솔 작업이 어떤 거냐면 오버록을 치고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완성이 되잖아요. 근데 버버리 셔츠들은 원단 끝이 바깥으로 나오게 해서 밖에서 한번 박고 그 다음에 그 박혔는 지저분한 게 밖에 남아 있을 거 아니에요. 걔를 이렇게 접어 들어와서 쌍침으로 이렇게, 그러면 안쪽에서도 요 부분이 안 보이고 밖에서도 요 부분이 안 보이게끔 통솔 작업을 해서 나와요. 그리고 다리가 지금 두 개밖에 없잖아요. 뭉쳐서. 보통 다리가 버버리는 4개거든요. 요것만 봐도 정가품 보기가 쉬울 거예요. 자개 단추가 들어와야 되는데 단추는 자개 단추 들어와 있고 39M. 그리고 버버리에 엑스라지가 들어와 있다. 이거 90년대거든요. 버버리는 영국 거예요. 영국에서 엑스라지라는 사이즈를 안 써요. 40, 50 이런 사이즈가 들어와야 돼요. 여자 거면 38 뭐 이런 게 들어와야 돼요. 가품. 다시 할게요.
여기 아까 데미지 있던 부분 잘려나가고 이런 식으로 스탬핑하고.
점점 좋아지고 있어.
안 나와.
수업으로 만들면 귀여울 것 같아.
헌옷 변신 해가지고 여기 앉는 거 한번
왼쪽에서 한번 잡아줘.
여기서 나와서 너무 좋네.
아파트랑.
요즘에는 그냥 깔끔하게 이런 야구다리 하나 입어주는 게 최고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